체질은 나누는 게 아니라 반응을 이해하는 기준입니다. 같은 음식을 먹어도 누군가는 편하고 누군가는 불편합니다. 같이 생활해도 누군가는 금방 회복하고 누군가는 늘 피곤합니다. 이 차이는 의지나 관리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반응 차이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체질을 나누기보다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차분히 정리해보려 합니다. 하나. 손발이 차가운 사람의 몸 반응. 손발이 자주 차게 느껴지는 사람은 몸의 에너지가 말단까지 충분히 전달되지 않는 느낌을 자주 받습니다. 이런 경우 차갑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음식 그 자체보다 몸이 처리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선택이 반복되는 것입니다. 둘. 속이 더부룩한 사람의 공통점. 속이 자주 더부룩한 사람들은 특정 음식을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먹는 방식이 더 큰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 번에 많이 먹거나 여러 음식을 겹쳐 먹고 빠르게 먹는 습관은 몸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게 만듭니다. 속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셋. 살이 잘 찌는 체질의 특징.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더 잘 붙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몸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쪽에 익숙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런 체질에서는 자주 먹는 습관, 쉬지 않는 식사 패턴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에너지가 남는 구조일 수 있습니다. 넷. 피곤이 안 풀리는 사람의 식습관. 충분히 자도 피곤이 풀리지 않는 사람은 몸이 회복보다 처리에 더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늦은 식사, 자극적인 음식, 쉬지 않는 소화 과정은 몸이 회복할 시간을 줄이지 못하게 만듭니다. 피로는 노력 부족이 아니라 회복 리듬이 흐트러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다섯. 스트레스 받을수록 나쁜 음식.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특정 음식이 더 당기게 됩니다. 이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이 빠른 위로를 찾는 자동 반응입니다. 하지만 이 선택이 반복되면 순간은 편해도 몸의 처리 부담은 쌓이게 됩니다. 스트레스 상황일수록 몸이 덜 힘든 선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합니다. 체질은 사람을 나누기 위한 기준이 아닙니다. 몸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힌트입니다. 건강은 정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반응을 알아차리는 데서 시작됩니다.